자, 듣고 있다, 듣다.
네. 아, 예. Hear.
우리 듣다 여러 가지 있었죠. 뭐뭐 있었죠?
아, 갑자기. <laughs> 예, listen, listening.
Listen, listening, 또
아, 예, 예,
hearing, listening 이렇게 두 가지인데, 자, 나는 여기서 듣고 있지 않았어.
예, 예.
걔가 무슨 말을 하는지 내가 듣고 있지 않았어. 자, 여기서 hear일까요? listening일까요? 듣고 있지 않았어.
Listening일 것 같아요.
왜 listening이죠?
뭐 정확히 듣지 않았을 때가 listening인가요? 그냥 그러니까 제가 주의 깊게 듣지 않았은 게 뭐였나 이제 그것도 헷갈리네요.
자, listening과 hearing의 다른 점 말씀해 주세요.
두 개 중에 하나는 제가 의식을 하고 뭔가를 들으려고 하는 거고, 하나는 예, <laughs> 그게 갑자기 혼동이 돼요.
어떤 게? 어떤 게? <laughs> 와, 이건 너무 적인데? 너무 기초적인 건데 까먹으셨네. 오케이.
네, 네,
괜찮아요. 자, 우리가 가만히 이렇게 바깥에 있으면 우리 귀에 들리는 소리들이 있죠.
네, 네.
어떤 소리들이 있나요? 바깥에 나가면?
차 소리,
차 소리 있고,
뭐, 그다음에 사람들 소리, 그다음에 지금 귀뚜라미 소리도 나고요.
귀뚜라미 소리도 나고, 새 소리도 나고, 벌레 뭐 소리도 나고.
네,
자, 우리가 굳이 들으려고 안 해도 우리는 귀가 먹지 않은 이상 소리는 항상 들려요.
예, 예,
이렇게.
네.
자, 그거를 hearing이라고 그래요.
아, 네, hearing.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귀가 장애가 있지 않은 이상 귀는 항상 무슨 소리가 들리죠.
예, 예,
그거를 뭐라고요?
hearing.
이렇게. 자, 하지만 내가 의식을 하고 이거를 내가 듣고 싶어.
예,
이렇게 어떤 특정한 목적가 있고 하는 의식을 하면서 하는 듣는 거는
아, listening. 예, listening.
listening.
<laughs> 그리고
나는 음악을 듣고 싶어서 이렇게 헤드폰을 듣고 음악을 듣고 있어요.
예,
그러면
I want listening.
오케이, listening, listen to music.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자, 이제 구분을 한번 다시 한번 해주세요, 저한테.
listen to me. 예, 맞아요. 예. Listening은 우리 listening 테스트 하는 것처럼 제가 뭔가를 주의 깊게 듣고 하는 걸 listening이라고 하고요. Hearing은 그냥 제가 무심코 밖에 나갔을 때 그냥 들리는 소리나 그냥 주변에서 들리는 소리들 표현할 때.
네, 내가 의식을 하지 않아도 굳이 들으려고 노력을 안 해도 그냥 자연적으로 들리는 소리를 hearing이라고 그러고 어떠한 목표를 갖고 의식적으로 뭔가 하는 듣기를 원하는 노력을 한다 그러면 listening이 되겠죠.
예. 예. 예.
오케이.
예.
오케이. 자, 그래서 자, 이 문장에서는 What did he say? 모르겠어. 나는 그가 말하는 걸 듣고 있지 않았어. 자,
예. I wasn't listening. I wasn't hearing.
I wasn't hearing.
예.
자, 듣고 있지 않았어. 난 듣고 있었어. 그러면
I was hearing.
난 듣고 있었어? 난 음악 듣고 있었어 하면
예. I was listen to music.
<laughs> 자, 그러면 나는 걔의 말을 하는 것을 듣고 있었어 하면
I was listen.
오케이, listening. 근데 난 듣고 있지 않, 걔 뭐라 그런지 듣고 있지 않았어. 듣고 있지 않았어 하면
I wasn't listen.
I wasn't listening 이겠죠.
예.
오케이. 자, 그래서 근데 갑자기 뭐가 뿌르 소리가 났어. 난 들었어. 근데 너 그 소리 들었니?
예.
아니, 난 못 들었는데. 자, 이 상황이면 어떤 걸까요?
I wasn't hearing.
I didn't hear anything. 무슨 소리? I didn't hear anything. 그렇죠?
예.
자, 이렇듯이 listening과 hearing은 다르다는 거. 나는 그가 말하는 것을 듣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무슨 소리 하는지 몰라. I don't know. I wasn't listening. 자, 한 번 더. I don't know. I wasn't listening.
그의 말을 집중해서 듣고 있지 않았다 그 표현이네요.
그렇죠.
아, 네, 이해했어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I don't know. 예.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는데 질문 있으신가요?
네, 지난 시간에 뭔가 제가 해석 선생님이 보여준 거에서 약간 해석이 조금 이상한 거 있어서 제가 봤을 때 이상한 게 있어서 그걸 직역으로 한번 여쭤보고 싶었는데 그게 무슨 문장인지 기억이 안 나요, 지금.
네.
<laughs> 네.
그러면 답변을 제가 못 해드리겠네.
네.
<laughs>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여쭤볼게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예. Good night.
바이바이.
예. Bye bye.